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첫걸음 영단어 천, 오늘은 사십구 일째가 되겠고요. 오늘도 첫걸음 영단어 열 개와 그리고 활용예문 열 개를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feather, feather, feathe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깃털, 새의 깃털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The bird, 그 새는 has, 가지고 있다. beautiful, 아름다운 feathers, 깃털을. 전체적 의미는 The bird has beautiful feathers. 그 새는 아름다운 깃털을 가지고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distance, distance, distanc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거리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must, 해야 한다. drive, 운전하다. 그래서 must drive, 운전해야 한다. A long, 긴 distance, 거리를. 그래서 long distance 하면 긴 거리, 즉 장거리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전체적 의미는 I must drive a long distance. 나는 장거리를 운전해야 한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terrible, terrible, terrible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형용사, 뜻은 끔찍한 또는 소름 끼치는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A terrible crime, 이때 crime 하면 범죄, 그래서 terrible crime 하면 끔찍한 범죄가 happened, 발생했다. last night, 지난 밤에. 전체적 의미는 A terrible crime happened last night. 지난 밤에 끔찍한 범죄가 발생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sweet, sweet, swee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형용사, 뜻은 단 또는 달콤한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This grape, 이때 grape 하면 포도라는 뜻이 되겠고요. 이 포도는 is sweet, 달고 and 그리고 sour, 이때 끝부분에 있는 sour 하면 시콤한, 새콤한, 신맛이 나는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전체적 의미는 This grape is sweet and sour. 이 포도는 새콤달콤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tired, tired, tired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형용사, 뜻은 피곤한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felt, 이때 felt는 feel, 느끼다 라는 동사의 과거형이 되겠고요. 그래서 felt tired, 피곤함을 느꼈다. After work, 퇴근 후에, 일이 끝난 후에. 전체적 의미는 I felt tired after work. 나는 일이 끝난 후 피곤함을 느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fact, fact, fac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사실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He, 그는 is hiding, 이때 hide 하면 숨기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그래서 is hiding, 숨기고 있다. The fact, 사실을 to us, 우리들에게. 전체적 의미는 He is hiding the fact to us. 그는 우리들에게 사실을 숨기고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business, business, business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사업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am abroad. 이때 abroad 하면 해외에, 그래서 I am abroad, 나는 해외에 있다. On business 하면 사업상. 전체적 의미는 I am abroad on business. 나는 사업상 해외 출장 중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sea, sea, sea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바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like to 동사 원형하면 뭐뭐 하기 좋아한다. Swim 수영하기 좋아한다. In the sea 바다에서. 전체적 의미는 I like to swim in the sea. 나는 바다에서 수영하는 걸 좋아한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again, again, agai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부사, 뜻은 다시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Could you 하면 뭐뭐 해 주시겠어요? Say that 그것을 말씀해 주시겠어요? Again 다시. 전체적 의미는 Could you say that again? 다시 말씀해 주시겠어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wall, wall, wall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벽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He 그는 hung, 이때 hung 하면 hang, 걸다 라는 동사의 과거형이 되겠고요. 그래서 그는 hung, 걸었다. A picture, 그림을 on the wall, 벽에. 전체적 의미는 He hung a picture on the wall. 그는 벽에 그림을 걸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단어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단어는 새의 깃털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Feather, feather, feathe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거리라는 뜻이 되겠고요. Distance, distance, distanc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끔찍한, 소름 끼치는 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Terrible, terrible, terrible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단 또는 달콤한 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Sweet, sweet, swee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피곤한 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Tired, tired, tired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사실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Fact, fact, fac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사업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Business, business, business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바다라는 뜻이 되겠고요. Sea, sea, sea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다시 라는 뜻이 되겠고요. Again, again, agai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벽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Wall, wall, wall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예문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역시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은 그 새는 아름다운 깃털을 가지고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The bird has beautiful feathers. The bird has beautiful feathers. The bird has beautiful feathers. 다음 문장은요. 나는 장거리를 운전해야 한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must drive a long distance. I must drive a long distance. I must drive a long distance. 이번 문장은요. 지난 밤에 끔찍한 범죄가 발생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A terrible crime happened last night. A terrible crime happened last night. A terrible crime happened last night. 다음 문장은요. 이 포도는 새콤달콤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This grape is sweet and sour. This grape is sweet and sour. This grape is sweet and sour. 이번 문장은요. 나는 일이 끝난 후 피곤함을 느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felt tired after work. I felt tired after work. I felt tired after work.
다음 문장은요. 그는 우리들에게 사실을 숨기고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He is hiding the fact to us. He is hiding the fact to us. He is hiding the fact to us. 이번 문장은요. 나는 사업상 해외 출장 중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am abroad on business. I am abroad on business. I am abroad on business. 다음 문장은요. 나는 바다에서 수영하는 걸 좋아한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like to swim in the sea. I like to swim in the sea. I like to swim in the sea. 이번 문장은요. 다시 말씀해 주시겠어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Could you say that again? Could you say that again? Could you say that again? 다음 문장은요. 그는 벽에 그림을 걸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He hung a picture on the wall. He hung a picture on the wall. He hung a picture on the wall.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